안녕하세요. 채본입니다. 저희 스승님 보정 선생님의 강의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가수 소향님 아시죠? 가창력이 굉장히 뛰어나신 분이신데 개인적으로 저도 많이 좋아하는 가수입니다. 소향님께서는 결혼생활 이십오 년 만에 이혼을 하셨다고 힘든 심경을 고백을 하셨는데요. 사주팔자를 통해서 그런 기운이 있는지에 대해서 스승님과 함께 공부를 해보았습니다. 그런데 소향님께서 태어나신 해에 어, 그 날짜가 다섯 번째 절기인 청명이라는 날에 걸렸어요. 그래서 기준이 그 오시 시간으로도 오시인데 그 전과 후가 이제 월주가 달라지게 되거든요. 스승님께서는 과연, 어, 소향님의 사주가 어떤 월주에 해당되는지에 대해서 풀이를 해주셨어요. 스승님의 통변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스승님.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그 가수 소향 씨라고 아세요?
네, 알죠.
아,
그 불후의 명곡에서도 자주 나와서 네, 가창력이 좋습니다.
예. 어우, 애절하고 가창력이 뛰어나신 분이에요.
네, 네,
예, 그래서 저도 좀 팬인데,
네.
음, 얼마 전에, 얼마 전에 기사를 보니까 이십오 년 만에 이혼을 하셨더라고요.
아, 네,
아, 그래서, 어, 어떤 분이 연락을 주셨어요.
네,
어, 나도 안다 그랬더니 그 사주 좀 한번 분석을 해달라.
네,
그래서 어, 그러자고 공부 차원에서, 그렇죠?
네, 네,
네, 그래서 어, 사주를 분석을 해보는데, 지금 이분 사주를 분석을 하려면은 두 가지 사주를 놓고 해야 돼요.
네, 네.
왜 그러냐면 이분이 절기상 청명에 태어나셨거든.
청명.
청명, 절기상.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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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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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봄에 태어나셨는데
네,
하필이면 요분 태어난 때가 청명 절기에 고나, 고날에 딱 태어나셨어요.
네, 네,
그럼 과연 그 절기가 몇 시에 들어왔냐까지 해야 되거든.
네, 네, 네,
근데 이분은 시가 분불명하니까 확실하게 알 수가 없죠.
네, 네,
과연 청명이 넘어선지 청명이 안 되셨는지.
네, 네,
그러니까 청명이 안 되셨으면은 을묘월이 되고 몇 시간 차이로, 예를 들어서 이분이 오전 열 시에 태어났다 이거야.
네, 네, 네.
그럼 정오 오 시에 청명이 들어왔으니까 안 됐으니까 을묘시가 돼요.
을묘월. 네, 네, 네,
와, 을묘월이 돼요. 그리고 만약에 이분이 한 시에 태어났다 그러면은 절기 오 시를 먹고 갔기 때문에 청명을 받았기 때문에 병진월이 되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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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제가 이분 상황을 이렇게 봤을 때 저는 병진월, 이분이 청명 오시가 넘고 태어나시지 않았을까 유추를 해봤어요.
네. 네.
그래서 일단 두 사주가 뭐냐면은 그 무토의 오와 무오년이고 을목의 을묘, 을목의 묘목 을묘월, 정화의 유금 정유일이거든요.
네, 네. 음, 네. 네. 네, 네.
요것이 바로 청명 전에, 어, 오시 전에 태어났을 상황이고, 그 다음에 오시 이후에 태어났다면 무토의 오와 무호년, 어, 병화의 진토 병진월, 정화의 유금 정유 일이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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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네.
뭐 시주는 모르니까. 근데 이분한테 그 위에 무오년 을묘월 정유일 같은 경우는 물기운이 없어요.
음, 네. 네.
관이.
네.
관이 없는 거야.
네, 네.
근데 밑에 사주를 보면 부부궁에 정확히 진토 안에 계수가 있거든요.
예.
그리고 제가 이분에 대해서 이제 어떤 파워풀이라든가 이런 분을 봤을 때 제가 볼 때는 병진월에 가깝지 않을까 라고 여겨져요.
음, 네. 네.
아주 뭐 파워풀하게 노래를 하시거든요.
네.
자, 요렇게 유추를 하고서 우리 공부 차원에서 해보자고요.
네.
그렇죠? 아, 그래서 저는 병진월로 하겠어요.
네.
네. 자, 이렇게 할 경우에 아주 간단한 게 제가 피력을 드릴게요. 뭐냐면은 그 월지 부부궁에 진토 안에 계수가 담겨 있는 거죠.
있습니다.
아, 자, 그 계수가 관이란 얘기야.
네.
나의 남편, 배우자.
네. 네.
아, 최고님이 눈치를 못 채셨을까? 월지 진토가
네.
혹시 어떤 녀석일까? 부부궁에 딱 있어. 네.
네. 어떤 녀석일까?
혹시, 네, 혹시, 네.
어, 어떤 녀석일까?
네.
그,
네.
모르겠는데요.
<laughs> 지금 부부 문제로 할 때는 그쪽으로 코드를 잡아야 돼.
어떤 녀석일까? 네.
자, 진, 진토가 혹시, 진토가 혹시
남, 남, 네. 네.
이분, 이분, 이분한테 과연 상부살이 뭘까요?
네. 네. 상부살은 지금 연지의 오화기 때문에 그 방합으로 했을 때 진토가 이제 상부살이 되는 거죠.
음. 네, 네. 음, 음. 네, 네. 오! 부부궁에 진토 상부살이 있네.
네네.
그걸 여쭤본 거거든요.
아, 죄송합니다. 센스가 없어서 제가, 네.
네. 아유, 뭐, 센스 제가 이따가 그 식사할 때 막걸리 한잔 하고 센스 제가 하나 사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센스가 없으시다 그러니까. 아셨죠?
네,
그 뭐 중국재료, 중국에서 싸니까 다이소 가서 제가 센스 하나 사드릴게. 자, 그러면
네, 네,
두 번째 퀴즈.
네.
그 진토가 또 무슨 냄새가 나지 않을까? 과연, 예.
그, 지금 진토가, 지금 이분 일간이 정화일간이란 말이죠.
예. 예. 그렇죠. 예.
그러면은 이분 진토, 이분에게는 진토가 부성인묘가 됩니다.
예. 아, 그러네.
네,
일간이 정하기 때문에 이분한테 진토는 부성인묘가 되는 거예요.
네, 네네.
부부궁에.
부부궁에.
부부궁에 상부살 부성인묘가 되는 거죠.
네네, 네, 네,
그렇죠? 아, 그걸 제가 피력을 드리려고 요분 거를 강의를 한번 해드린 거예요.
네. 아, 네. 네, 이해됐습니다.
이해되셨죠? 자, 우리 얼른 그 센스 사러 가자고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예, 예, 예.